네, 삼월은 새 출발의 문을 여는 무대입니다. 매년 그 시작은 삼일절 기념이 함께해서 더 의미가 깊은데요. 그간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사 년간 중단됐던 삼일절 기념 행사가 대면 기념식으로 열려서 이번 주 시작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서울의 분위기를 강혜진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민국 독립을 기념하는 보신각종이 울립니다. 백사 년 전 독립만세를 외친 순국 선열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며 후손들이 힘껏 타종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에 대면한 삼일절 행사에는 오세훈 서울시장을 포함해 독립유공자 후손 일곱 명이 함께했습니다. 보신각 타종 소리에 거리를 지나던 시민들도 태극기를 흔들며 삼일절을 기념했습니다. 독립운동의 발상지 탑골공원에서는 독립선언서 낭독으로 삼일운동의 구국정신을 되새겨봅니다.
마지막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마지막 한순간에 다다를 때까지 민족의 올바른 의사를 시원스럽게 발표하라. 하나, 모든 행동은 먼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들의 주장과 태도가 어디까지나 공명정대하게 하라.
독립운동의 성지인 탑골공원이 삼일운동의 물결을 전국으로 전파한 명소가 된 만큼 종로구는 역사적 가치를 제대로 계승하고자 독립 후손과 시민이 함께하는 기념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종로는 삼일운동의 정신으로 더 큰 미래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민족 정신이 깃든 탑골공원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자 오늘 탑골공원 성역화 범국민추진위원회의 출범은 가장 중요한 그 첫걸음입니다.
처음으로 불교, 천주교, 기독교 등 칠 대 종단이 한자리에 모였고 탑골공원 성역화의 뜻을 모은 범국민 추진위원회가 발기인 대회를 열어 역사의 현장을 시민에게 돌려주는 방안도 거론됐습니다.
삼일 독립선언은 대한민국을 탄생한 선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지역을 사-, 성역화한다는 뜻은 바로 대한민국을 탄생시킨 곳을 성역화한다는 뜻입니다.
어린 학생을 포함한 청년 학생들은 일제의 침략에 대항하는 퍼포먼스를 재현하고 후손들은 삼일절 노래를 부르며 나라를 되찾는 감회를 느낍니다. 백사 년 전 목 놓아 외친 대한독립 만세. 사 년 만에 회복한 함성이 서울 곳곳에 울려 퍼졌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